아우 씨발, 갑칸 또 있었네. 아, 뭐야 이거!
<laughs>
어?
아, 왼쪽은 째고 있어.
One tap. 어, 아이 실패. 어, 고독 바늘을 그냥 이렇게
오른쪽이잖아.
네, 글로 갔어요. 그래서 왼쪽 좌, 좌, 아니야, 아니, 더, 더 가서 왼쪽 좌회전, 예, 직진. 아니, 직, 아니, 개, 직, 어, 거기, 어허. 아니, 아니, 왼쪽. 뭐야? 왜 안 뚫려? 그래, 이래야지. 진짜. 가만히 있어, 이씨. <laughs> 아이, 개자식아, 갔다.
너무 대놓고 깐 거 아니야?
너무 대놓고 깔았는데?
조용히 해, 쓰레기들아.
다시 한번 짓거려봐.
한번 던져봐. 누가 더 내가 더 빨랐군, 참.
개새끼.
Nuclear launch detected.
하나, 둘, 셋! 개새끼야! <laughs> 오오오오.
아까는.
점프, 점프?
아!
아! <laughs> 여기, 여기서? 허잇! 아씨.
아!
<laughs> 나와, 나와. 나와, 나와. 아, 나와, 이 개새끼야.
아, 아파요.
<laughs> 아니, 씨, 카베이라 잡으려고 수류탄 갖고 있는데 몸을 들. 어디? 밑에?
에이 에이. 침착해. 침착.
I'm gay.
오, 씨발, 깜짝이야. 씨, 아, 이게.
어, 어. 아, 미친놈.
<laughs>
아, 나 진짜.
아, 나 진짜 놀랬어, 방금.